자, 엔비디아 얘기 뭐 저도 오늘 모닝체크의 첫 번째 순서로 준비를 했습니다. 앞서 이제 고은별 앵커가 잘 말씀해 주셨는데 매출, 그다음에 전망, 뭐 EPS 다 시장 장치를 웃도는 그런 내용들이 나왔고요. 저는 좀 눈여겨봤던 게 영업이익률하고 그다음에 전년 대비 성장률이었는데 영업이익률 75% 정도 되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수준 70%대 이상의 이 말도 안 되는 이 영업이익률 수준을 아직까지 큰 뭐 변동 없이 지금 지켜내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 얘기는 결국은 여전히 엔비디아의 이 압도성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표현이 이 압도적인 이런 어떤 시장의 장악력, 이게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점. 결국 시장에서도 엔비디아 주가를 이렇게까지 쳐주는 게 결국 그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들이 아직은 유지가 되고 있다는 이 부분에서 3분기 실적 내용을 좀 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전분기 대비해서 변동이 좀 있습니다만 전년 대비해서는 영업이익, 매출, 그다음에 EPS 모두 다 전년 대비해서는 뭐 대부분 다 되게 2배 전후에, 그러니까 100% 전후의 그런 성장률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것도 상당히 좀 인상적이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시간외 거래에서 좀 소폭 하락하는 모습도 보이긴 했습니다만 결국은 엔비디아가 지난번 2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좀 조정이 있었던 부분들, 그다음에 AI 고점론에 대한 부분들 겹쳐서 그때는 주가가 좀 오랫동안 빠지고 조정이 좀 깊었었던 편이었죠. 근데 이번에는 뭐 그때만큼이야 될 가능성이 높지 않다. 앞서 유동원 본부장도 좀 그런 유사한 말씀을 하시기도 했고, 엔비디아 관련돼서는 뭐 일단 시장 장악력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3분기 실적을 총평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두 번째 얘기인데요. 앞에서 헤드라인에서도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이제 value 펀드 자금 오늘부터 이제 착수가 되고 3천억도 추가로 이제 투입된다 얘기가 나오고 있죠. 연기금도 이달 들어서 이달 초반부터 국내 시가총액 상위권에 있는 대형주들 중심으로 매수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기금 11월 16일부터 19일까지 대략 이달 중순 절반 정도죠. 연기금들 순매수 상위 5개 종목을 보면 삼성전자가 근 3천억 가까이 사고 있고요. 네이버도 1,000억 가까이, 현대차, LG에너지솔루션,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렇게 이제 상위 5개 종목이고 시가총액에 있는 10개 종목 중에서 상당 부분들을 좀 연기금들이 사고 있는 모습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본인들의 뜻에 의해서인 걸 수도 있고 아무래도 뭐 정부 차원에서도 좀 도와줘, 좀 시장에서 주식 좀 사줘, 옛날식으로 따지면 그런 뭐 일종의 관치도 있었을 수 있습니다. 뭐 내용은 모르죠. 근데 어쨌든 최근 들어 이렇게 국내 대형주들을 중심으로 사고 있는 이유를 좀 분석을 해보면 이 방향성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결국은 살 거는 대형주밖에 없다. 그것도 초우량 대형주들. 뭐 지금 보시는 이 기업들 대부분 다 아주 우량한 그런 대형주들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이런 부분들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결국 이제 이들 종목들이 살아나야 우리 시장 전체가 살아난다는 측면도 좀 고려가 됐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체크할 내용으로 좀 가보죠. 자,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입니다. 어제 사내이사에서도 사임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얘기를 한 게 그동안 여러 가지로 좀 문제가 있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법적 분쟁에, 법적 다툼에 나서겠다. 즉 소송을 이제 줄줄이 이제 예고를 하고 있는, 법적 분쟁을 예고를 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약이 끝났으니까 이제 풋옵션 행사하겠다는 얘기도 했고요. 뭐 시장에서는 풋옵션 규모가 뭐 예전에 알려졌던 뭐 1,000억 뭐 이런 정도까지는 아니고 한 260억 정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60억의 풋옵션을 행사해서 받겠다 이 얘기인데, 반면 하이브는 그거 이미 다 끝난 얘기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에 앞서서 뉴진스가 지난 13일에 민희진 대표 전 대표를 대표로 다시 올려다오. 그러지 않으면 우리 전속계약 해지할 거야 라고 2주 줄게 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지금 그 2주가 대략 이제 뭐 일주일도 채 안 남은 그런 상황이 좀 됐죠. 자, 이제 이 민희진 전 대표의 사임과 뉴진스의 전속계약 해지 관련 내용 증명, 이 기간들이 좀 사실은 이제 겹쳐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향후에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요. 제가 오늘 이 아이템을 가져왔던 이유는 또 하나의 불확실성 얘기를 이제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요즘 뭐 여의도 증권가에서 엔터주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한다라는 얘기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최근에 이 엔터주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이 하이브 같은 경우는 이 사실 뉴진스 때문에 주가 하락폭이 실적 대비해서 더 컸던 그런 모습이었었는데 이게 불확실성이 컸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민희진 대표가 사임하고 나서 법적 분쟁을 예고한 상황이고, 뉴진스도 지금 내용 증명 관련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얼마 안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하이브 같은 이 엔터주의 대장주인데 사실은 또 새로운 불확실성에 또 휩싸이게 돼서 여러 가지로 좀 주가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이제 반등하려는 찰나의 말씀이죠. 이게 또 지난 상반기 때처럼 또 전체 엔터주에 또 이렇게 좀 발목을 잡는 그런 어떤 악재가 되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모닝체크 마치겠습니다.